시원하고 깔끔하게 즐길 수 있는 국수 요리. 오늘은 쫄깃한 면발에 정말 간단하고 맛있는 냉국수 만들어 볼게요. 재료부터 볼게요. 중면, 오이, 배, 계란, 시판용 냉면 육수, 양념장은 쫄면 양념장으로 준비했어요. 양념장은 쫄면 영상 참고하셔도 좋고 영상 더보기란에 레시피 올리도록 할게요. 오이는 돌려깎기해서 얇게 채 썰어 준비합니다. 배도 얇게 채 썰어주세요. 재료엔 없지만 고명으로 삼겹살 반줄 간단하게 삶아줄게요. 진간장, 노추, 된장, 통후추, 월계수잎으로 십 분 삶아 간단하게 준비해봤어요. 이제 중면 삶아줄게요. 끓는 물에 면 백 그램, 일 인분 삶아줄게요. 강불에 면 넣고 물이 끓어오르면 중불로 조절해주세요. 시간은 대략 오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다 삶아진 면은 찬물에 깨끗이 전분기를 씻어줄게요. 물기 없이 꼭 짜줍니다. 이제 그릇에 중면 올려주고 냉면 육수 부어주세요. 잘 삶아진 삼겹살 올려주세요. 그 위에 배, 오이, 계란까지 올려주면 냉국수 완성이에요. 취향에 따라 양념장 넣어 드셔도 좋아요. 냉면과는 또 다른 느낌의 깔끔하고 맛있는 냉국수 만들기 정말 쉽죠? 오늘의 쿠욱 쿠욱 간단 레시피 끝!